히스기야 왕의 아들이 므낫세이고 므낫세의 손자가 바로 요시야 왕이야. 요시야 왕 이후 유다가 멸망하기까지 네 명의 왕이 등장하는데 요시야 왕의 네 명의 아들들 중 세 명이 유다 왕이 돼. 신기하지? 좀 더 자세하게 말하보면 요시야 왕 이후 유다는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네 명의 왕이 등장하는데 그중 여호아스와 여호야김 그리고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요시야 왕의 아들들이라는 말이야. 그리고 여호아스와 여호야김 이 두 명의 아들이 각각 제십칠 대와 십팔 대 왕위에 올랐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어. 이번 시간에는 여호야김 왕과 그의 아들인 여호야긴 왕에 대해서 배울 거야. 먼저 바벨론 일 차 침공 때의 상황은 어땠는지, 느부갓네살은 어떻게 남유다를 징계했는지, 그리고 바벨론 이 차 침공 때의 상황은 어땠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거야. 지난 시간에 남유다의 상황과 주변 나라의 상황을 연결해서 보아야 한다고 했어. 요시야 왕이 죽임을 당할 때 혹은 그 이후 남유다 주변의 상황을 보면 크게 세 나라가 등장해. 애굽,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이야. 애굽의 바로느고가 패권을 잡으려고 앗수르를 치기 위해 애굽에서 메소포타미아 경계까지 갔어. 하지만 당시 앗수르의 힘은 이미 바벨론이라는 신흥 세력에 밀리고 있는 상태였어. 이런 상황에서 므깃도에서 요시야 왕이 애굽에게 죽임을 당한 것이고 그 후 유다는 역대상 삼 장 십오 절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라고 유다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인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웠지만 애굽의 바로느고가 여호아스를 끌고 가면서 요시야의 다른 아들인 엘리야김 곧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어. 이것이 비씨 육백구 년경에 있었던 일이야. 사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바벨론의 영웅 나보폴라살을 중심으로 요시야 왕 십사 년 곧 비씨 육백이십오 년에 민중들이 일어나서 앗수르를 대항하여 앗수르 군대를 제패하고 갈대아 사람들을 몰아내고 마침내 여호야김 이 년 비씨 육백칠 년경에 앗수르의 수도를 무너뜨려 앗수르는 망하게 되고 바벨론이 제국의 중심이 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이 세는 아버지 나보폴라살과 함께 왕위에 올랐지만 통치는 나보폴라살이 했어.
이 나보폴라살은 영걸인 아들 느부갓네살 이 세를 군대 총사령관으로 세웠어. 그리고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일 절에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 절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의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라고 비씨 육백오 년 느부갓네살과 애굽의 바로느고와 갈그미스에서 싸웠지만 애굽이 크게 패했어. 이후부터 유다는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다니엘서 일 장 일 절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라 라고 다스린 지 삼 년이라고 했지만 통치 기간으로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일 절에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비씨 육백오 년 여호야김 사 년에 느부갓네살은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쳐들어왔어. 그리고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킨 후 여호야김을 역대하 삼십육 장 육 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라고 바벨론으로 잡아가려고 했는데 여호야김에게 행복, 항복을 받고 충성 맹세를 받은 후에 칠 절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라고 얼마의 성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가서 이를 자기의 신당 곧 다니엘서 일 장 이 절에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라고 신의 묘에 두었어. 뿐만 아니라 이때 다니엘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에 왕의 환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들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라고 왕족과 귀족 중 용모가 빼어나며 지혜로운 자제들을 데려갔는데 이때 잡혀간 사람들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과 세 친구 곧 미사엘과 하나냐와 아사랴가 있어. 이들을 바벨론으로 데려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고 살게 했던 거야. 이런 일들이 신속하게 이루어졌는데 그 이유는 느부갓네살의 아버지인 나보폴라살이 이때 죽었기 때문에 서둘러 자기 나라로 돌아간 것으로 보여져.
느부갓네살이 돌아가기 전 결박했던 여호야김의 결박을 풀어주면서 바벨론에 항복하고 충성할 것을 다짐과 맹세를 받고 풀어주면서 여호야김을 바벨론의 종속왕으로 세웠는데, 여호야김은 비씨 육백오 년부터 육백이 년까지 약 삼 년여 년 동안 느부갓네살을 섬기다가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일 절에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다스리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라더니라고 비씨 육백이 년에 여호야김은 바벨론을 배반하게 돼. 이때 느부갓네살은 나보폴라살이 죽어 왕위를 계승한 후 왕으로 군림하며 왕국을 건설해 나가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직접 유다로 내려오진 않았고, 대신 여호야김을 징계하기 위해 어떤 정책을 펼쳤느냐 하면 열왕기 하 이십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라고 말씀하신 대로 갈대아 부대를 중심으로 유다 주변에 있는 아람 사람들, 모압 사람들, 암몬 족속들을 사주해서 유다로 보내어 수시로 약탈하고 유다를 괴롭히게 했어. 그런데 이와 같은 일을 누가 했다고 했느냐 하면 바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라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했어. 결국 느부갓네살이라는 도구를 쓰셔서 비씨 육백이 년부터 오백구십팔 년까지 약 오 년 동안 이런 일을 하셨던 거야. 그리고 마침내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여호야김이 바벨론을 배신했다는 이유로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남유다로 다시 쳐들어오게 된 거야. 그러나 여호야김은 이때 느부갓네살에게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오기 석 달 전에 바벨론의 지시를 받은 주변의 군대들, 즉 열왕기하 이십사 장 이 절에서 말한 이 군대들에게 죽임을 당했을 거라고 추정해. 여호야김이 죽자 예레미야서 삼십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야김의 시체를 예루살렘 성궁 밖에 던져 방치된 채 있던 썩은 시체를 길가에 묻었다고 해. 여호야김은 역대하 삼십육 장 팔 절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여호야김은 아버지 요시야를 본받지 않고 십일 년이라는 통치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온갖 가증한 일을 범함으로 악을 더했던 사람이었어.
여호야김이 죽고 난 후 요시야 왕의 다른 아들들이 왕위에 오른 것이 아니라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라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십팔 세의 나이에 남유다 제십구 대 왕위에 오르게 돼. 하지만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 절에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라고 앞에서 말했듯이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바벨론이 유다를 쳐들어왔고 여호야긴은 왕위에 오른 지 석 달 열흘 만에 바벨론에게 항복하게 된 거야. 그리고는 십오 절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고 라고 여호야긴은 느부갓네살에게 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 그곳에서 살게 되는데, 이는 아버지 여호야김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을 배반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대신해서 여호야긴 왕을 징계한 거야. 이렇게 왕과 유다의 왕궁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을 뿐만 아니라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삼 절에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성전과 왕궁에 있던 모든 보물들과 솔로몬이 만든 성전의 모든 금그릇을 부셔서 가져갔는데 이 일은 십삼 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미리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된 일이라고 했어. 그렇다면 언제 말씀하셨던 걸까? 바로 히스기야 때야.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가 회복되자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의 회복을 축하하며 사절단을 보내 예물과 편지를 보내 축하했어. 이에 매우 흡족했던 히스기야 왕이 자신의 왕궁 안에 있는 모든 보물들을 보여주었어. 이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열왕기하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라고 하셨는데 백십오 년 전 히스기야 왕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일이라는 말이야.
이처럼 말씀하신 대로 성전과 왕궁에 있던 모든 보물들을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 왕과 어머니와 부인들과 내시들과 권세 있는 지도자들도 잡아갔는데 에스겔 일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니, 있느니라 라고 이때 에스겔 선지자도 잡혀가게 돼. 또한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라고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사람 천 명과 싸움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칠천 명, 그리고 일반 백성 이천 명, 모두 약 일만 명 정도를 잡아간 거야. 다시 말해서 바벨론에게 저항할 세력을 만들 만한 사람들, 나라를 대신 재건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 모두를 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거야. 그리고 여호야긴을 대신해서 예레미야 삼십육 장 삼십 절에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라는 말씀대로 여호야김의 후손이 다윗의 왕위에 다시 오르지 못하고 여호야긴의 삼촌이며 여호야김의 형제 곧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라고 요시야의 아들 중 한 명인 시드기야를 남유대 제이십 대 왕으로 세웠던 거야.